Christmas is you. 코르셋이야. 대박이다. 남자 거 리뷰하는 게 더 재밌네. 짜란. 조금은 야해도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속보이는 리뷰 벌써 3편. 오늘의 컨셉은요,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아이고 창피해. 크리스마스와 어울리는 속옷을 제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섹시쿠키 신년한점입니다. 빨간색이 와, 세트인가 봐요. 되게 예쁜데요? 일단 후보 1입니다. 브라렛 형태의 제품인데 뽕도 살짝 들어가 있고, 내가 좋아하는 코르셋이야. 이거 뭔지 알죠 여러분? 갈라 팬티인데도 여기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세트인가 봐요. <laughs> 배꼽 띵동이야. Hello. 버건디 컬러인데 시스루로 되어 있는 게 굉장히 섹시합니다 여러분. 예쁘다. Love CPR. 소원해진 우리의 관계에 심폐소생술을 해주겠다는 말이죠. 비장의 무기래요. 3종 엉덩이 갈라 팬티로 되어 있습니다. <gasps> 대박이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요게 한 세트인가 봐요. 안에는 티팬티로 덮으면 이런 모양, 뒤에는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습니다. <laughs> 감독님? 도전? <laughs> 아이고, 이 엉덩이의 중요한 부위는 뚫려 왜죠? <laughs> 이런 거 커플로 입어도 되게 예쁘겠다. 남자 거 리뷰하는 게 더 재밌네. 정열적인 호피도 있어요. 과한 호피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호피가 조금 <laughs> 들어간 <laughs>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티팬티로 중요한 부위만 가려드려요. 섹시쿠키는 섹시백이죠. 섹시쿠키가 등을 좀 부각시키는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가터벨트 진짜 좋아하는데 이벤트용으로는 요만한 게 없거든. 일반 팬티 위에 이런 가터벨트 하나만 있어도 진짜 예쁘거든요. 잠시만, 미안해 마네킹아. 네, <laughs> 이겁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코르셋의 갈라 팬티. 너무 예쁘죠? 여러분, 안 돼! 짜란! 리본 두 개 있고 이렇게 뗄 수 있고 위에 이렇게 이벤트 속옷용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 티 팬티 입고 제가 이렇게 옆에 있어볼게요. 듬직하죠? <laughs> 조금은 야해도 괜찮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벤트용 속옷을 둘러보고 왔는데요. 1편 속옷 리뷰가 너무 핫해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더 핫한 아이들로 데려왔습니다. 닉네임 양성민님. <laughs> 이번엔 타임링크 걸지 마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봐달라고요. <laughs> 첫 번째로 리뷰할 제품은요, 체크 웨스트우드라는 제품입니다. 체크만 있으면 조금 밋밋할 법도 한데 체크에다가 이렇게 예쁜 레이스를 붙여줬어요. 제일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이 초커인데요. 파인 옷을 입었을 때 이 부분이 보이면 굉장히 섹시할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어마어마해요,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몰드가 두 개라서 빡빡! 체크하면 요렇게 요렇게 보통 체크 패턴이 들어가잖아요. 포인트로 요 밑에 부분만 들어가 있습니다. 게다가 제가 좋아하는 왕리본이 두 개나 달려있네요. 전체가 다 레이스로 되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섹시 쿠키는 레이스 장인이에요, 여러분. 이게 올이 풀린 게 아니라요. 하나하나의 디테일이라고요, 여러분. 장난 아니죠? 조금 더 핫한 아이를 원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제가 준비했습니다. 짜잔! 장난 없죠? 제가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 배꼽티 많이 입으시잖아요. 치골 위로 이렇게 드러난 섹시함이 또 뒤를 보면요. 말 안 해도 아시죠? 여기 <laughs> 아주 중요한 부위에는 이렇게 체크 포인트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 제품은 이벤트용, 아까 그 제품은 약간 데일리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제품을 볼까요? 네, 이번 제품은요, 러브살롱이라는 제품입니다, 여러분. 눈에 빡 띄는 강렬한 레드 컬러예요. 밑에 약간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커튼? 날개? 밧줄을 <laughs> 연상시키는 이런 부분을 하네스라고 한답니다, 여러분. 뜯어낼 수 있는 탈부착형이고요. 떼지 말고 입으세요, 여러분. 화끈한 크리스마스잖아요. <laughs> 뭐 오늘 내가 어떻게 가둘 거야? 뭐 너를 묶어버릴 거야. <laughs> 팬티를 보시면 천 위에 리본 모양으로 레이스가 되어 있고요. 너무 깜찍해요, 그쵸? 레이스는 여기서 끝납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도록 hemline도 제작되어 있어요. X! <laughs> 제가 그렇게 강조드렸던 섹시백이 여기서 나타나네요. 천사의 날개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 내가 너의 천사가 되겠어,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다음 세 번째 제품으로 넘어가 볼까요? 제가 정말 리뷰하고 싶었어요. 러브 스캔들이라는 제품입니다, 여러분. 빨간색도 있었는데 제가 이 청록색을 데려온 이유가 청록색도 이렇게 우아하고 섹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데려온 아이입니다. 저는 이렇게 장식끈이 레이스로 되어 있는 건 처음 봤어요. 너무 색다르지 않나요? 보이시나요? 마린 모드. <laughs> 아, 정신 차리고. 제가 아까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살짝 만져봤는데 스르르르 풀리는 제품이에요. 다시 묶을게요. 뒤에도 똑같이 코르셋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매장에서 보여드렸는데 이 부분에 갈라 팬티 디테일이 이렇게 레이스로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다는 거 기억하시죠? 이 끈을 모두 잡아당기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여러분이 직접 구매하셔서 한번 테스트해보시는 걸로 하고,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네요. <laughs> 네, 제가 선택한 베스트는 바로 러브살롱이었습니다. 크리스마스 하면 아무래도 레드니까 그래서 레드가 진리죠. 슬립이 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들께 짜잔 하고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왕리본 또 좋아하는 거 아시죠, 여기? 물론 이 슬립이 없더라도 아까 보셨다시피 어마어마한 <laughs> 제품이지만 이 슬립과 함께라면 크리스마스 끝판왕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섹시쿠키와 함께 좀 더 행복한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안녕!